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지금 보유세 폭탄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심각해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올해도 이제 좀 꽤 올라왔고, 근데 내년부터가 사실은 진정한 이제 세금 폭탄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확실하게 정해진 미래 중에 하나는 뭐냐?
네, 맞습니다. 네.
바로 세금 폭탄이에요.
네, 맞아요.
왜냐면 야, 이게 뭐 1주택자도 사실은 보니까 이제 강남, 서초, 송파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1,000만 원대가 넘어가더라고요. 하나만 있어도 1,000만 원이 작은 돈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예, 한 달에 한 80만 원씩 모아야 이게, 그리고 뭐 거의 한 1200 된다고 한 월에 100만 원씩 모아야 되는 건데, 지금 세금 내기 위해서 적금 든다 이런 분들이 꽤 지금 많아지고 있거든요.
거의 한 달에 거의 100만 원 꼴인데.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제가 아는 분도 좀 토지가 굉장히 많으신 분인데 땅을 팔아서 보유세를 내야 되는 <laughs> 형편이라 그러시더라고요.
네.
있는 재산을 팔아서 보유세를 내셔야 된대요. 예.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강남 이쪽 좀 부자들은 또 이쪽 강남 서초 송파에 또 여러 채를 갖고 계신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지금 2주택자 보유세 같은 경우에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나 은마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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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2020년에는 한 3천만 원 정도 됐는데 21년부터는 6,800만 원이 돼요.
네,
6,800만 원이면요, 세전으로 1억 소득이어야 돼요.
맞아요.
1억 소득 가지고도 안 돼. 있는 돈에서 가지고만 있어도 이제 7천만 원 나가는 거고. 근데 만약에 은마랑 잠실 주공 5단지 두 개 갖고 있다.
네,
그러면 이제 세금이 4,300에서 1억이에요, 1억.
네, 네, 1억 가까이 뛰네요. 네,
그러면 세전으로 이게 1억 5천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크로 리버파크랑 잠실 주공을 가지고 있다.
5단, 네,
올해만 해도 7,500만 원인데 내년에는 1억 7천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집을 갖고 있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이거 무조건.
예, 갖고 있지 말란 얘기죠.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하나를 팔고 하나만 갖고 있을 때는 사실은 좀 적용을 좀 낮게 해줘야 되는데 이번에 1주택자 종부세를 바뀐 것도 보게 되면은 3억 원 이하는 0.6%, 6억 원 이하 0.8%, 12억 원 이하 1.2%, 50억 원 이하는 1.6%니까 예를 들어서 아크로 리버파크 한 채 갖고 있으면은 1.6%면은 30억이면은 한 4천만 원 돈 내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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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것도 사실은 한 달이면 300만 원 돈인데 웬만한 사람은 한 달 월급이잖아요.
그럼요.
이건 좀 너무 과한 거 아닌가요?
한마디로 지금 정부의 정책은 명확합니다. 더 이상 아파트로 돈 버는 걸 허용하지 않겠다는 거고, 다주택자나 법인들은 무조건 팔란 얘기죠.
네.
무조건 팔아야 돼요.
네네, 네.
제가 하나 염려스러운 게 있어요.
네.
뭐냐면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고 이제 사람들이 안단 말이에요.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꼭대기까지 지금 엄청 많이 지금 올라왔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제가 다주택자예요. 이걸 팔아야 되는데 이걸 누가 살 거냐 이거죠.
네.
일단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첫째, 투자 수요가 있고, 두 번째 실수요가 있어요.
음. 네, 맞아요.
자, 투자 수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
네.
이제는 투자 수요는 있을 수도 없어요. 왜? 세금 폭탄 막는데 그냥 한 채만 갖고 있어도 몇 천만 원씩 지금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런 자산을 누가 들고 있겠냐고요.
그렇죠. 그렇죠.
자, 두 번째 실수요자 입장에서 보자고요. 잠실 5단지나 비싼 아파트 하나만 갖고 있어도 1년에 몇 천만 원 세금 내야 돼.
네.
이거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 대한민국에 몇 분이나 계시겠어요?
저거 한 채만 갖고 있다라고 해서 세금을 그렇게 많이 내야 된다라고 하면 1주택자들도 파시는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네. 네. 아유. 네. 저도 부자들을 꽤 많이 알고 있지만요.
네.
1년에 1억에서 2억 가까운 세금을 낼 수 있는 사람요, 많지 않아요.
많지 않죠.
정말 많지 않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본인의 어떤 품위유지비나 생활비만으로도 이게 그거 이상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 이거 이상이에요.
종부세도 종부세지만 또 거기에 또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올라가다 보니까 공시지가가 올라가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재산세까지도 또 올라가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갖고 있어도 돈 들고 팔 때도 돈 많이 내야 되고 살 때도 많이 내야 되고.
네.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예.
이제 제 블로그에 얼마 전에 상담됐는데 아리팍을 세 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네?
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자, 세 채 갖고 있으면요, 세금이 뭐 1년에 세금만 3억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네. <laughs> 얼마가 되는 거예요? 5%, 5%.
근데 그래서 내가 팔려고 내놨어.
그러네요. 예.
근데 안 팔리면 어떡하냐. 팔고 싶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세금을 내가 1억, 2억씩 감당을 해요.
네, 그렇죠.
감당 못 합니다.
네.
그래서 팔려고 내놨는데 안 팔려. 안 팔리면 어떻게 해요? 안 팔리면 책임질 겁니까? 책임 못 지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제가 보기엔 지금은 그나마 이제 조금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기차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직진을 할 때는 직진했다가 갑자기 뒤로 빠꾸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못해.
네.
직진하다가 서서히 속도가 줄어들고 멈췄다가 다시 서서히 하락하다가 급락이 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최고 속도는 끝났고 서서히 지금 속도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언젠가부터는 다시 내려갈 거라는 거죠.
네, 네. 음.
근데 이런 내려가는 분위기에서는 아무도 더 안 살 거예요. 이분들은 그냥 앉아서 몇 억씩 까먹고 나중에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냐? 공매로. 왜냐하면 세금 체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3년, 4년 뒤부터는 세금 체납된 아파트들이 수도권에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걸 또 이제 비유를 해보면 다주택자의 월세 수입과 보유세를 또 비교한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요 빨간색 데이터가 뭐냐면 요게 보유세예요. 이제 회색이 반포자의 보유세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주황색이 연 월세 수입이에요. 월세 수입.
음.
이제 보시면 2018년, 2019년만 해도 월세가 지금 총 보유세보다 많거나 거의 비슷하잖아요.
높았네요. 예. 네, 네.
근데 2020년부터는 어때요? 연 월세 수입보다 보유세가 훨씬 더 많아지죠.
네, 네, 네.
근데 20년까지는 그나마 버틸만 해.
네, 네.
근데 21년부터는 어떻게 돼요, 지금? 난리 나는 거다.
네, 네.
내가 예를 들어서 강남에 내가 비싼 아파트 월세 줘도 그 월세 받아서 세금도 못 낸단 말이에요, 지금.
살 수가 없네요. 그러네요.
이런 상황이 지금 오고 있는데 얼마나 지금 이게 여러분들 심각한 상황인지 몰라요.
네. 네.
제가 집주인이면 심장이 지금 팔딱팔딱 뛰고 난리도 아닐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이건 조금 너무한 게 강남에서 이제 거주하면서 그냥 집 하나 더 사가지고 임대료로 생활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잖아요.
네. 네. 있죠. 예, 맞아요.
은퇴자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세금도 못 내게 생겼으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무조건 팔아야 되는데 팔지도 못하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2020년과 21년이 서울 아파트가 지는 해가 될 거다. 라는 이런 얘기를 이제 제가 19년 하반기 연말서부터 계속 제가 해왔고요.
네네.
진짜 엄청난 폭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또 증여를 또 엄청나게 많이, 예, 왜냐면 종부세를 또 피하기 위해서, 예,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한계가 있는 거죠.
네네. 했는데, 네네.
이제 또 이것도 지금 못하게 또 세금 또 많이 하니까 이게 또 지금 주춤주춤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증여 자체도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또 취득세를 높게 부과를 하니까는 이런 부분들이 또 주춤하게 된 계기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자, 그런데 세금 폭탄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네.
또 다른 세금이 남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건보료입니다. 건보료. 건강보험료.
네.
임대소득과 금융소득이 있는 지역가입자는 11월 달부터 지금 이제 추가로 건강보험료를 또 내야 돼요. 아, 갑자기 막 머리가 막 아프죠? 지금, 아, 도대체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네?
내야 될 게 너무 많네요.
네.
네.
월 100만 원의 임대소득이 있는 은퇴자는요, 연 47만 원을 내야 됩니다.
47만 원. 짝 등록하면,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면 혜택이 원래 있었는데 부동산 대책으로 임대사업자 자체가 이제 사라지게 되면서 건보료 부담이 이제 증가를 하는 거고요.
네.
기존에는 이제 2천만 원 이상 초과하는 임대소득 and 금융소득의 건보료를 추가했습니다. 넘는 거에 대해서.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임대소득은 400만 원 이상, 네, 진짜 얼마 안 되죠.
400만 원. 네.
그 다음에 금융소득은 1,000만 원까지 이거를 이제 낮춘다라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점점 점점 더 어떻게 보면 이걸 불로소득이란 불로소득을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거에 대한 거를 지금 계속 더 과세를 하겠다.
네, 네.
그래서 지금 한 달에 400만 원이면 한 달에 지금 33만 4천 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 요거 이상의 임대소득이 있는 건보료 지금 지역 가입자는 11월부터 건강보험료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유세, 종부세, 건강보험료.
그럼요.
아, 예.
취득세, 증여세도 올리고, 건보료도 올리고, 안 오르는 게 없네요.
네. 그렇죠. 아, 이거, 예, 굉장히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안 오르는 게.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또 보니까 주택 수에 따라서 또 달라요.
네. 근데, 네.
그러니까 1주택자는 부부 합산 기준으로 해서 1주택자는 임대소득이 있더라도 건보료 추가 부과 대상에서 빼주겠다. 그러니까 한 주택만 있으면.
한 주택이 있는데 어떻게 건보료, 한 주택이면 임대소득이 없는 거잖아요.
네.
1주택이면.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나는 전세 살고 내 집을 월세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 네네네.
그죠?
그러네요.
예, 예.
그럼 그렇게는 허용해주겠다.
네, 네. 그 다음에 2주택자 보증금 빼고 월 임대료만 기준으로 해서 추가 보험료를 산정을 해주겠다.
네. 기준으로 추가적으로, 보증금은 제외하고 2주택자는
예. 그렇죠. 근데 다주택자라고 할 수 있는 3주택자 이상에 대해서는 보증금까지 이제 월 임대료로 환산을 해서 건보료를 부과하겠다라는 거예요.
3주 월, 어떻게 보면 간주임대료 부과하는 거랑 비슷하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한 가지 또 팁을 드릴 수 있는 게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임대소득이 있더라도 건보료 추가 부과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1주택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건보료 추가 부과 대상에서 제외가 될 수 있겠네요. 아파트가 계속해서 이렇게 규제를 하다 보면 어떤 다가구나 다중주택 그쪽으로도 조금 더 수요가 몰릴 수도 있겠다, 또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앞으로 국민들의 어떤 살림살이가 갈수록 팍팍해질 수밖에 없는 게 예전 영상에서 그런 자료를 보여드렸잖아요.
네.
사람들의 세후소득, 즉 처분 가능 소득이 줄어들고 있다.
네.
그러니까 소득은 올라가는데 국가의 기본 세금이 많아지다 보니까 처분 가능 소득이 멈춰져 있는 그때 데이터를 보여드렸었잖아요.
네, 맞아요. 많아지니까. 네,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각종 보유세, 종부세, 건보료 이런 것들이 다 올라가니까.
네, 네. 건보료. 네. 원래가 우리가 내는 게 사회보험료까지 다 합쳐서 27.8% 정도를 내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34%까지 올린다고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더 많이 올리려고 하는 것 같네요. 지금 상황을 보니까 선진국 수준으로 뭐 갑자기 40% 가까이 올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이런 세금이 필요하면 걷어야죠.
예.
근데 지금의 상황이 녹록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코로나가 다시 엄청나게 지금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지금 상장사들의 이익이 지금 갈수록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수출은 또 수출대로 되지 않고, 진짜 대한민국 경제가 위중한 상황에 갈수록 여러 가지 이런 세금적인 부담들을 너무 늘리는 거는 굉장한 반발을 불러올 수밖에 없는 그런 정책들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네.
부가세도 또 올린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부가세까지 올린다고요?
네네. 이게 부가가치세 올리게 되면 내가 사는 물건과 먹는 거, 원자재 가격들이 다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우리가 사는 이 모든 물건에 다 부가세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아까 먹은, 뭐 먹었죠, 우리 저희가?
<laughs> 냉면 드셨습니다. 예.
아까 먹은 회냉면.
네.
회 가격에도 부가세가 더 올라가는 거고, 냉면 가격에도 올라가는 거고, 고추장 가격에도 올라가는 거고, 그럼 냉면 가격 자체도 올라가는 거고, 임대료 자체도 또 올라갈 거고, 이런 식이 되는 거니까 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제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네.
지금, 예, 가슴이 지금 답답하네요.
<laughs> 네.
예.
네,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는 없을까요? 너무 이렇게 급격하게 올리는 것들이.
문제가 저는 심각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미래라는 게 정해진 미래도 있고 정해지지 않은 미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대한민국에 확실하게 정해진 미래 중에 하나는 뭐냐? 바로 세금 폭탄이에요.
네. 맞아요. 네.
왜냐하면 인구가 이미 줄어들기 시작을 했고, 그죠?
네.
일자리가 늘어나지 않잖아요, 더 이상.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자동화나 AI나 로봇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면서 일자리는 갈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고, 즉 세금 낼 사람은 갈수록 줄어드는데 혜택을 받는 나이 드신 분들은 갈수록 많아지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거를 국가 차원에서 미리 미래를 좀 내다보고 조율할 거 좀 조율하고 혜택 받는 거 좀 줄이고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하지 않고 세금만 지금 계속 많이 지금 거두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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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좀 온건하게 좀 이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너무 급진적으로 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야당에서 세법 개정 없이 세금을 올리는 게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해서 소송을 제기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조세 법률주의에 이제 위배된다라는 건데 세법 같은 경우에는 보통 1년에 한 번 정도 개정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그거를 개정 없이 그냥 뭐 국회 동의 없이 또 세금 올린 세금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분명히 위헌의 여지가 있다라고 해서 뭐 대한변호사협회하고 한국감정원도 같이 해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위헌 소송이 이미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래요.
음. 네. 음. 아, 네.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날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분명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위헌 소지도 있고 또 어떤 행정소송으로도 또 갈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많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예, 맞습니다.
네.
굉장히 지금 부동산 시장이 너무너무 지금 혼탁하고 복잡하고 계속해서 뭔가 이런 갈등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예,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 거고요. 자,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